단독 엠피 당선인 때 조카 이동형에게 다스 맡아라 지시했다. 채동영 전 다스 경리팀장. 연합뉴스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이던 이천팔 년 이월 중순 참여정부가 마련해준 삼청동 청와대 안가로 조카 이동형 씨 이후 다스 부사장과 만나 김성호 당시 다스 사장가 물러날 테니 다스는 내가 맡아라 고 말했다는 다스 전 경리팀장의 증언이 나왔다. 이때는 다스의 실소유주 논란과 비자금 의혹을 수사하기 위한 정호영 특별검사의 수사가 막바지로 치닫던 무렵이었다. A 같은 증언을 한 이는 이천일 년부터 이천팔 년 사월까지 다스의 경리팀장으로 재직하고 있던 채동영 씨다. 그는 당시 이상은 회장, 이명박 대통령의 큰형, 이 입원해 있던 일원동 삼성병원에서 이동형과 만나 함께 청와대 안가까지 동행했고 이 자리에서 엠피가 직접 이동형 씨에게 내가 가서 해봐라, 잘 해봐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고 말했다. 이 전 대통령과 만난 직후 이동형 씨는 바로 다스의 관리이사로 입사했다. 채동영 씨의 증언은 이명박 대통령이 주요 대선 후보로 부상하는 이천 년대 중반부터 이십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다스 실소유주 논란의 사실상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발언이라 주목된다. 채 씨는 그동안 여러 언론과 인터뷰에서 이명박 대통령이 다스의 실제 주인이라는 취지의 말을 해왔다. 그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팔일 검찰에 출두하면서도 당선인 시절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스의 주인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얘기를 들었다 고 말했다. 채 전 팀장은 자신이 이 같은 발언을 한 이유가 이동형 씨와 함께 삼청동 안가로 엠피를 찾아가 들은 위의 발언 때문이라고 말했다.
그는 다스의 전신인 대북이공 시절부터 다스가 엠비 것이라고 짐작은 해왔지만 그때 다스가 엠비 거라는 걸 확실히 알았다 고 말했다. 채 전 팀장은 다스 비자금 백이십억 횡령 혐의로 최근 피의자 신분이 된 다스 경리 직원 조아무개 씨의 직속 상관이었다. 그가 털어놓은 이날 상황은 매우 구체적이다. 정호영 특검이 수사를 진행하고 있을 무렵 이상은 다스 회장은 일원동 삼성병원에 입원하고 있었다. 이때 이상은 회장의 아들이자 이명박 전 대통령의 조카인 이동형 씨가 그에게 연락해 병원으로 오라고 했다. 병원에서 만난 그에게 이동형 씨는 엠비를 만나러 가자며 삼청동 뒤쪽 언덕 끝에 있던 청와대 안가를 향했다. 그는 어두운 밤이라 건물 외형이 정확히 기억나진 않지만 한옥 스타일의 집이 있었고 문 앞에 경호원 두 명이 서 있었다. 출입하는데 별다른 제지를 받진 않았다. 누군가로부터 노무현 전 대통령이 당선인을 위해 마련해준 안가라를 설명을 들었다 고 말했다. 이 전 대통령과 이동형 씨의 만남은 십오 분가량 이어졌다. 이 전 대통령은 현재 다스의 상황과 특검 수사 등에 대해 언급한 뒤 이동형 씨에게 바로 다스를 맡으라고 지시했다. 이후 이동형 씨는 다스의 관리이사로 부임했고 자신의 측근인 최아무개 씨를 회계과장으로 들였다. 채 전 팀장은 엠비의 허가가 떨어진 이후 이시형 씨가 다스로 오기 전까지 삼, 사 년간이 이동형 씨의 전성시대였다 고 말했다. 채 전 팀장은 다스가 김경준 비비케이 사장으로부터 백사십억 원을 회수하는 과정에서도 이명박 전 대통령의 최종 재가를 받았다고 말했다. 그는 비비케이 투자 관련해서 김경준 씨와 소송을 진행할 때 다스와 엠비는 상관이 없다는 문서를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영어로 번역해 공증을 받았다.
그 공증 서류의 맨 앞장에 엠비가 직접 사인을 했다고 증언했다. 그 무렵 이명박 전 대통령은 서울시장으로 재직하고 있었다. 그 서류의 결재를 맡기 위해 이 전 대통령의 집사이인 김백준 이후 청와대 총무비서관에게 연락해 여의도에서 엠비를 만났다. 이 전 대통령은 김백준 씨에게 이 서류에 사인을 하면 백사십억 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냐 고 되물었고 김백준은 받을 수 있다고 말했다고 증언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삼십일일 오후 서울 강남구 대치동 자신의 사무실에서 한병도 청와대 정무수석으로부터 평창올림픽 개폐막식 등 주요 행사 초청장을 전달받아 살펴보고 있다. 신소영 기자 by 에이터 네트 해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날 최 씨가 말한 안가의 존재에 대해 참여정부 당시 청와대 안가를 관리했던 한 비서관은 당시 삼청동에 청와대 안가가 한 채 있었다. 참여정부는 쓰지 않던 공간을 당선인 신분이던 엠비에게 제공했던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이전 대통령이 안가 마당에 테니스장이 있어 좋다는 반응을 보인 게 기억난다고 말했다. 이 같은 사실을 미루어 볼 때 최 씨 발언에 상당한 신빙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 는 이월 이일 직접 안가의 위치를 확인했다. 현재 안가 옆에는 주로 총리 공관에서 사용한다는 한옥채가 자리하고 있다. 이하 최 씨와의 일문일답. 처음부터 다스가 엠비거란 것 다 알아. 이명박 전 대통령을 처음 만난 것은 언제인가? 은 이천 년도다. 누군가 엠비를 소개해줘 취직 부탁을 하러 영포빌딩에 가서 처음 만났다. 함께 차 한 잔을 마셨다. 엠비가 이력서를 가져다 놓으라고 했다. 일주일쯤 있다가 오라고 해서 가니 대뜸 다스의 본사가 있는 경주 갈 수 있느냐고 물었다.
서울에 좋은 자리도 있을 텐데 왜 경주에 가라고 하나 싶었지만 못 간다고는 못하니 간다고 했다. 다스가 엠비 것이란 건 처음부터 알고 있었나. 다스 입사 전부터 어느 정도 짐작은 했다. 그 당시 다스의 사명은 대북이공이었다. 어떻게 알았나은 소개를 해준 분 등 주위에서 다 그랬다. 이천팔 년 정호영 특검 때 조사를 받았다. 그때는 왜 특검에서 그런 얘기를 안 했나. 내일 모레면 이제 대통령이 되실 분인데 그 얘기를 어떻게 하겠느냐. 말할 엄두도 못 냈다. 그때는 수사에 대한 회사 차원의 지침도 없었다. 어련히 알아서 잘하겠지 했다. 다스를 퇴사한 이유는 정호영 특검 당시 미국에 근무하다가 특검 조사 때문에 들어왔다. 그 무렵 이동형 씨가 회사로 오며 최아무개 회계과장을 불러 들었다. 다스 경리 쪽 흐름을 파악하며 내 뒷조사를 한다고 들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있으면 안 될 자리구나 싶어서 관뒀다. 이동형 씨는 어떻게 다스에 오게 됐나. 정호영 특검 수사 막바지쯤 당시 특별히 하는 일이 없던 이동형 씨가 엠비가 있는 청와대 안가에 같이 가자고 해서 동행한 적이 있다. 그때 이상은 회장이 입원해 있던 일원동 삼성병원에서 이동형 씨를 만나 청와대 안가까지 동행했다. 이 자리에서 엠비가 직접 이동형 씨에게 내가 가서 해봐라, 잘 해봐라고 했다. 그리고 이동형 씨가 다스 관리이사를 맡았다. 청와대 안가는 어디였나. 초행길이고 늦은 밤이라 가던 길은 정확히 기억나질 않는다. 삼청동 뒤쪽 언덕 끝에 있었다. 한옥집 스타일의 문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건물의 형은 정확히 기억나진 않는다.
문 앞에 경호원 두 명이 서 있었는데 별다른 제지를 받진 않았다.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인에게 마련해준 것이라고 들었다. 경북 경주시 다스 본사의 전경. 연합뉴스 비피케이 투자금 회수 때도 엠비가 최종 제가 다스 경리팀장을 했기 때문에 같이 간 것인가. 그런 것도 있고 이동형 씨를 전부터 알고 있었다. 몇 번 따로 만나기도 했다. 이동형 씨는 다스의 김성우 사장이 있을 때는 아예 발을 못 붙였다. 특검 수사 결과가 나오면 김성우 사장이 떠나야 하니까 자리를 허락 맡으러 간 것이었다. 병상에 이상은 회장이 있는데도 은 수사 끝나면 김성우 사장이 물러날 것이니 한자리 꿰차러 엠피를 만나러 직접 간 거다. 엠피는 길게 얘기 안 하고 내가 가서 해보라고 얘기했다. 마이너스 이천팔 년 정호영 특검은 다스는 이상은 회장의 것이라고 봤다. 영포빌딩 근처에서 다스 직원들이 현금을 뽑아 이상은 회장에게 직접 전달했다는 알리바이도 있었다. 영포빌딩에 가는 건 이상은을 만나러 가는 게 아니라 이명박을 만나러 가는 거다. 영포빌딩은 이명박 사무실이지 애초부터 이상은과는 관련이 없다. 특검 수사 결과가 이상했겠다. 다스 경리팀장을 지낸 입장에서 다스는 누구 건가? 처음부터 특검 수사 받을 때도 다스가 엠비 것이란 건 다 알고 있었지만 말할 수 없었던 것 아닌가. 나도 지금까지 공식적인 재판이나 이런 데서 다스가 엠비 것이라는 증거가 없지 않느냐고 말해왔을 뿐이다. 엠비 가문의 패밀리 비즈니스가 이렇게 오랫동안 거짓과 은폐로 유지되어 올 수 있었던 배경은 뭔가? 차명, 다 차명이기 때문이다.
다스에서 김재정 최대 주주, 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상은 회장은 자주 왔지만 뭘 하는지는 전혀 몰랐다. 모든 의사결정은 김성우 사장이 다 했다. 그 다음이 이동형 전성시대다. 엠비의 아들인 이시형이 그 다음에 나선 거다. 다스의 비피케이 투자금 백구십억도 그럼 엠비 것인가? 이전 대통령의 형 이상은과 처남 김재정은 천구백팔십오 년 십오억 원을 모아서 도곡동 땅 일천여 평을 이전 대통령이 대표로 일했던 현대건설 등에서 샀다가 천구백구십오 년 포스코 개발에 이백육십삼억 원을 받고 팔았다. 그 매매자금 이백육십삼억 원 가운데 백구십억 원이 다스로 들어가고 다스로 들어간 돈 가운데 일부가 비피케이로 넘어가 옵션 얼벤처스라는 회사의 주가 조작 자금원으로 쓰인다. 엠피가 서울시장이던 시절로 기억하는데 서류의 결재를 맡기 위해 김백준 씨에게 연락해 여의도에서 엠피를 만난 적이 있다. 김경준 쪽에서 자꾸 엠피랑 다스가 관련이 없다는 서류를 요청해서 다스 주주 명부 등기 부등본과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영어로 번역해 대한상공회의소에서 공증을 받았다. 그 문서 맨 앞장에 나 이명박은 다스의 직원도 아니고 주주도 아니고 어떠한 관련도 없다는 문구가 있었고 엠피가 사인을 했다. 사인을 하며 엠피가 김백준에게 이 서류에 사인을 하면 비피케이 투자금 백사십억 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냐고 물었고 김백준은 받을 수 있다고 말했다. 이후 그 소송 비용을 다스가 백 퍼센트 냈고 청와대가 개입해 공권력을 동원해 비피케이가 주가 조작으로 피해를 본 옵션 얼벤처스 주주에게 돌아가야 할 돈을 선수채 받아낸 것 아닌가. 가회동 집으로 다스 관련 보고 가기도 다스 관련해서 엠피를 또 본 적이 있나. 연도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엠피가 가회동 집에 살 때 다스 중역들과 함께 보고를 갔던 적이 있었다.
이 전 대통령이 다스 경영 관련한 사항들과 중역들의 업무 애로사항을 들었다. 김성우 사장을 통해 이미 많은 보고를 받았다는 느낌을 받았다. 사실 그 중역들 모두 이전 대통령이 내려보낸 사람들이었다.